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개구리 투자클럽의 전문가 권현철입니다. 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넵튠이라는 종목입니다. 넵튠. 예, 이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예, 일단 기업 개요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넵튠. 네, 어, 주력 산업이 이제 모바일 게임 제작이고 장르별로는 이제 캐주얼 게임, 퍼즐 게임, 뭐 이런 탄탄 사청성 시리즈. 예, 제가 게임은 잘 모르는데 예, 퍼즐 게임 요 시리즈도 갖고 있습니다. 종속회사는 소셜 카지노 게임, 뭐 엠비, 엠오비에이, 그다음에 알피지, 퍼즐, 디펜스 장르 등을 개발해서 서비스하고 있고, 이천이십 년에 이제 쓰리디 캐릭터, 가상 캐릭터 제작사인 수아 디지털을 이제 현재 온마인드를 인수해서 버추얼 인플루언서 사업에 진출했다. 모바일 게임 관련된 회사고요. 재무구조 보시면 유보율이 한 팔백 퍼센트 정도 되고요. 부채비율이 한 사십팔 퍼센트 정도 되고 들쑥날쑥인데 몇 년 동안 최근에 조금 안 좋았죠. 이게 아무래도 코로나 영향도 있을 거고 게임 업계도 굉장히 치열하죠, 경쟁이. 어, 최근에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뭐 얼마 전에 나왔던 얘기 보시면은 이제 뭐 삼 분기 스포츠 승부 예측 시장 진출, 뭐 따다 청소년 이용 불가 등급 획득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스포츠 승부 예측 게임 시장에 본격 진출했다. 이제 사행성 사업이긴 한데 한 게임 시절 웹보드 게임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웹툰에서 요걸 인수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나보 스튜디오가 개발한 스포츠 승부 예측 서비스의 공식 명칭을 따서 다다로 인수, 이제 땄는데, 요게 이제 그 한보, 어, 한 게임, 한 웹보드 게임 시, 성장 전성기를 이끌었던 그 정욱 대표와 넵튠의 넵튠과 그 우상준 대표의 나보 스튜디오가 의기투합해서 만든 프로젝트인데, 어, 나보스튜디오는 한 게임 웹보드 게임뿐만 아니라 야구 구단, 풋볼데이 등 스포츠 장르 게임 개발과 서비스를 해온 인력들은 이제 포진이 되면서 야구, 축구, 농구, 배구, 아이스하키 국내 및 전세계 프로리그를 대상으로 승부 예측 게임을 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삼 분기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자회사 온마인드가 버추얼 휴먼 수아 제작에 이제 에이엠디와 기술 협업을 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회사가 이제 있는데 온마인드라고 버추얼 휴먼 수아 개발사로 에이엠디 트랜스 에프엑스 기술을 활용해서 어, 쓰리디 캐릭터 헤어 시뮬레이션 기술로 캐릭터의 머리카락을 더 사실적으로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만든다. 헤어 시뮬레이션 기술을 구현해갖고 이제 했다는 얘기인데요. 실제 사람과 유사한 형태임에도 불구하고 인터랙션이 가능해서 글로벌 수준으로 독보적인 수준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국내 최초로 이제 실시간 인터랙티브가 가능한 버추얼 휴먼으로 에이엠디가 공식 데모 영상을 공개한 이후 어, 굉장히 조회수가 많이 늘어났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온마인드가 이제 인스타그램을 통해 수아 라이프스타일과 패션 등 버추얼적인 측면을 부각해서 어, 스토리텔링 통해서 캐릭터 생명력을 불어넣겠다. 참 이런 것들이 요즘에 또 유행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편입이 된 십일, 작년 십일월 이제 이게 넵튠의 자회사로 편입이 됐는데 또 새로운 비즈니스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이런 것들. 예. 그 다음에 보시면은 넵튠 자회사 이제 맘모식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게 이제 한국 소재 메타버스 갤럭시티 코리아에 공개가 됐는데, 자회사 버추얼 리얼리티 콘텐츠 전문 개발사 맘모식스가 한국 소재 메타버스 서비스 브랜드 갤럭시티 코리아에 공개됐는데, 메타버스 굉장히 큰 요즘 이제 그 섹터라 보시면 되죠. 게임도 들어가고 교육도 들어가고 재택근무라든지 원격 근무 같은 것들이 모든 것들이 포함되는 섹터인데, 기존의 브이알이나 에이알은 이제 온라인에 머문 데 반해서 메가 섹, 그 이 메타버스 같은 경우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경계가 무너지고 퓨전이죠. 일종의 굉장히 거대한 메가 섹, 메가 섹터를 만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올해 하반기에도 굉장히 큰 이슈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넵튠 같은 경우 보면 갤럭시다 코리아에서 국내 최초로 이제 소셜 브이알 메타버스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는데, 삼 년간 글로벌 서비스를 경험한 맘모식스의 개발력과 노하우가 집대성된 갤럭시티 브랜드가 차기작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제 공개가 됐는데요. 어, 브이알 메타버스 서비스와 위치 기반 에이알 서비스 어플리케이션을 나눠서 동시에 서비스되고 실제 장소에 있는 이용자와 가상세계 온라인 접속자가 한 공간에 있는 것처럼 서로 소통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메타버스가 특징이 어, 온라인과 오프라인 인터랙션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예전에는 그 온라인에서만 묶여버리고 그러니까 한정이 돼 있었는데 이제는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경계가 무너져서 기존의 브이알이나 에이알 이런 것들하고 차원이 다른 한 단계 더 높은 어, 콘텐츠 섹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그 커다란 메가 트렌드를 형성하고 있고요. 어, 맘모식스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이제 올해 이제 가상 공간 내에서 서울 지역을 체험할 수 있는 콘텐츠 개발을 마치고 어, 런칭할 계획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맘모식스는 이천십오 년에 설립이 됐는데 어, 브이알 전문 콘텐츠 개발사로 이제 어떤 브이알 기기로도 접속 가능한 크로스 플랫폼 특허 기술을 어, 다중 접속 소셜 플랫폼 갤럭시티를 서비스하고 있는데 전 세계 한 백이십 국에서 오만 명의 접속자가 이제 즐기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인 내용 요 정도 보시고요. 어, 콘텐츠 관련한 섹터에서 굉장히 중요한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봉 보시면은 어, 좀 플랫하게 가고 있죠. 최근에 좀 거래 터지면서 올라온 모양, 굉장히 거래 많이 터졌습니다. 삼만 천구백 원까지 슈팅이 한번 나왔었죠. 주봉 보시면은 장, 어, 작년에 사만 삼천 원대까지 갔다가 좀 약간, 약간 하향하면서 바닥을 만들면서 가고 있는 모양이고요. 월봉 보시면은, 어, 요 고점이 나오죠. 새로운 파동이 시작된 모양입니다. 일봉 보시면은 지금 조금 이제 눌림목 형성이 돼야 되는데 이십일선이 얼마였냐, 이만 육천 원대 정도 있습니다. 지금 조금 밀려야 될 것 같고요. 이만 칠천 원 밑에서 한번 매입하시는 전략 말씀드리고요. 어, 목표가 한 삼만 원 정도 보시고 한 십 퍼센트 정도. 자, 만약에 삼만 원을 돌파하게 된다면 제가 보기에는 삼만 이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요 상승의 중간 정도까지. 가장 중요한 거는 요즘 대량 거래가 터지고 있다는 거. 기존의 몇 개월간의 물량들을 다 소화하고 있는 거래가 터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전망이 밝아 보이고요. 최근에 얼마 전에 삼만 천구백 원까지 물량 거당한 흔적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목표가 한 삼만 원 정도 보시고 일단 그 다음에 한 이만 칠천 원, 이만 육천 원 정도에서 매입하시는 전략 말씀드리고요. 길게 보시면 사만 원도 갈 가능성이 있는 종, 종목이니까 단기, 중기, 장기 대응하셔도 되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어, 자본금 한 백오십억 정도 되는 회사인데 최근에 이제 보시면 외국인들이 좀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 지분이 좀 늘었죠. 그리고 이제 기관도 좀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고요. 예, 수급도 좋습니다. 예. 어, 좀 주목해야 될 종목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넵튠. 예. 월봉 보시면은요, 일단은 이 굉장히 큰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오는 모양이기 때문에 예, 우상향에 사는 모양입니다. 지금 굉장히 크게. 그렇기 때문에 주목해야 될 종목이라고 보게, 보게 되고요. 중장기적으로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 넵튠 말씀드렸고요. 넵튠처럼 이렇게 콘텐츠 섹터에서 주목받을 만한 좋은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들어가서 이렇게 이름하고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여기다가 어, 추가적인 정보, 그 콘텐츠 관련된 좋은 기업들이 많습니다. 메가 메타버스 관련해서 이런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